안녕하세요 여러분. 2024년 여성 CEO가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2024년 세계에서 여성 CEO의 비율이 높은 나라 순위 탑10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미국과 한국의 여성 CEO의 비율은 어느 정도일까요? 2024년 기준 세계에서 여성 CEO의 비율이 높은 나라 10개를 소개합니다. 최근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확대되면서 기업 경영에서도 여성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여성 CEO의 비율이 높은 나라는 기업의 성과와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성 CEO 비율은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낮은 수준이지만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여성들이 기업 경영에 참여하고 사회 전반의 리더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본 정보는 그랜트 손턴 International Business Report와 Statista Female CEOs Worldwide by Country 2023의 자료를 인용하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지식 알 권리를 찾아서 출발합니다. 벨기에는 2024년 기준 여성 CEO 비율 30.8% 세계 10위를 차지하며 여성 리더십 분야에서 선도적인 국가입니다. 정부는 오랜 기간 여성의 사회 참여를 촉진하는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육아휴직제도, 유연근무제도, 양성평등 교육 등이 대표적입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여성의 리더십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으며 여성 CEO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기업들은 여성 CEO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임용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운영, 여성 임원 비율 목표 설정, 다양성 관리 정책 도입 등이 이에 속합니다. 기업 문화 개선을 통해 여성 직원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교육 수준이 높고 경영 분야에서도 많은 여성 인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으며 여성들이 경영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성 CEO의 증가는 기업의 경영 다양성을 높이고 이는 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집니다. 여성들이 사회에서 더욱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여성 리더십에 대한 인식을 개선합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더 나은 일과 삶의 균형을 제공하는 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성 CEO 비율 증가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 기업의 노력, 여성 인재 양성 등이 함께 이루어질 때 여성 CEO 비율을 높이고 사회 전반적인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2024년 여성 CEO 비율이 높은 국가 9위 프랑스 여성 CEO 비율 32.1%입니다. 프랑스는 2024년 현재 여성 CEO 비율이 높은 국가 중 하나로 다양한 요인이 이러한 결과에 기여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여성 경제 참여 증진을 위해 적극적인 정책을 시행해 왔습니다. 2011년에는 상장 기업 여성 임원 비율 40% 목표를 제시하며 기업의 노력을 유도했습니다. 여성 기업가 지원 프로그램, 여성 리더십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정책을 통해 여성 경제활동 참여를 장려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사회는 여성의 경력 개발 및 리더십 역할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여성 CEO의 성공 사례가 증가하며 긍정적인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동등한 경제 참여를 지지하는 사회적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기업들은 여성 CEO 비율 향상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성 임원 채용 및 승진 목표 설정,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운영, 워라밸 지원 정책 도입, 여성 네트워킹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여성들은 높은 교육 수준과 전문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STEM 분야 여성 인재 육성 프로그램 운영, 여성 경영자 교육 프로그램 확대, 여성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여성 경제 참여 증진 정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 및 사회적 인식 개선과 기업의 노력 및 여성 인재의 역량 강화와 유럽연합 정책 및 여성 네트워킹 활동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24년 여성 CEO 비율이 높은 나라 라트비아는 33.3% 세계 8위를 차지하며 여성 리더십 분야에서 선도적인 국가입니다. 정부는 오랜 기간 여성의 사회 참여를 촉진하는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육아휴직제도, 유연근무제도, 양성평등 교육 등이 대표적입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여성의 리더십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으며 여성 CEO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기업들은 여성 CEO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임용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운영, 여성 임원 비율 목표 설정, 다양성 관리 정책 도입 등이 이에 속합니다. 기업 문화 개선을 통해 여성 직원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교육 수준이 높고 경영 분야에서도 많은 여성 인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으며 여성들이 경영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성 CEO의 증가는 기업의 경영 다양성을 높이고 이는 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집니다. 여성 CEO는 남성 CEO와는 다른 경영 스타일과 리더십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성 CEO의 증가는 사회 전반적인 양성평등 실현에 기여하며 기업의 성장과 발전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성들이 사회에서 더욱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여성 리더십에 대한 인식을 개선합니다. 라트비아의 여성 CEO 비율 증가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2024년 기준 여성 CEO 비율 34.6% 세계 7위를 차지하며 여성 리더십 분야에서 선도적인 국가입니다. 정부는 오랜 기간 여성의 사회 참여를 촉진하는 정책을 시행해 왔습니다. 육아휴직제도, 유연근무제도, 양성평등 교육 등이 대표적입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여성의 리더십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으며 여성 CEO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기업들은 여성 CEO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임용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운영, 여성 임원 비율 목표 설정, 다양성 관리 정책 도입 등이 이에 속합니다. 기업 문화 개선을 통해 여성 직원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교육 수준이 높고 경영 분야에서도 많은 여성 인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으며 여성들이 경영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성 CEO의 증가는 기업의 경영 다양성을 높이고 이는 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집니다. 여성들이 사회에서 더욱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여성 리더십에 대한 인식을 개선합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더 나은 일과 삶의 균형을 제공하는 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뉴질랜드의 여성 CEO 비율 증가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덴마크는 2024년 기준 여성 CEO 비율 35.7% 세계 6위를 차지하며 여성 리더십 분야에서 선도적인 국가입니다. 여성 CEO 비율 증가의 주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부는 오랜 기간 여성의 사회 참여를 촉진하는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여성의 리더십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으며 여성 CEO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기업들은 여성 CEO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임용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운영, 여성 임원 비율 목표 설정, 다양성 관리 정책 도입 등이 이에 속합니다. 기업 문화 개선을 통해 여성 직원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는 여성의 교육 수준이 높고 경영 분야에서도 많은 여성 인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으며 여성들이 경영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성 CEO의 증가는 기업의 경영 다양성을 높이고 이는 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집니다. 여성들이 사회에서 더욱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여성 리더십에 대한 인식을 개선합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더 나은 일과 삶의 균형을 제공하는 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성 CEO 비율 증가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 기업의 노력, 여성 인재 양성 등이 함께 이루어질 때 여성 CEO 비율을 높이고 사회 전반적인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노르웨이는 2024년 기준 여성 CEO 비율 36.8% 세계 5위를 차지하며 여성 리더십 분야에서 선도적인 국가입니다. 여성 CEO 비율이 높은 이유는 노르웨이는 세계에서 가장 성평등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사회에서는 여성과 남성이 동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다는 인식이 높습니다. 1913년 여성 참정권을 도입한 세계 최초 국가 중 하나이며 오랫동안 사회 전반에 걸쳐 여성 참여를 확대해왔습니다. 기업들은 여성 CEO를 채용하는데 적극적이며 여성이 기업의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육 및 일자리 기회에 있어서 남녀 간의 불평등이 적으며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육아 휴직 및 육아 지원 정책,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등 여성 경제 참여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성은 남성과는 다른 경영 스타일과 리더십을 보여주기도 하며 기업의 성장과 발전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업들도 여성 경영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으며 여성 경영진 육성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의 사례는 여성 경제 참여를 촉진하고자 노력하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스웨덴은 2024년 기준 여성 CEO 비율 37.5%로 세계 4위를 차지하며 여성 리더십 분야에서 선도적인 국가입니다. 정부는 오랜 기간 여성의 사회 참여를 촉진하는 정책을 시행해왔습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여성의 리더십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으며 여성 CEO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기업들은 여성 CEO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임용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운영, 여성 임원 비율 목표 설정, 다양성 관리 정책 도입 등이 이에 속합니다. 기업 문화 개선을 통해 여성 직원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교육 수준이 높고 경영 분야에서도 많은 여성 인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으며 여성들이 경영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성 CEO의 증가는 기업의 경영 다양성을 높이고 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집니다. 여성은 남성과는 다른 경영 스타일과 리더십을 보여주기도 하며 기업의 성장과 발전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성들이 사회에서 더욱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여성 리더십에 대한 인식을 개선합니다. 여성 CEO 비율 증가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 기업의 노력, 여성 인재 양성 등이 함께 이루어질 때 여성 CEO 비율을 높이고 사회 전반적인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2024년 현재 아이슬란드는 여성 CEO 비율이 44%로 세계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 38%에서 증가한 수치이며 아이슬란드가 여성 경제 참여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촉진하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여성 CEO 비율이 높은 이유는 아이슬란드는 세계에서 가장 성평등한 국가 중 하나이며 정부의 정책에 기인합니다. 1915년 여성 참정권을 도입한 세계 최초 국가 중 하나이며 오랫동안 사회 전반에 걸쳐 여성 참여를 확대해왔습니다. 여성 리더십 프로그램 운영, 여성 임원 비율 목표 설정, 다양성 관리 정책 도입 등이 이에 속합니다. 교육 및 일자리 기회에 있어서 남녀 간의 불평등이 적으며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육아 휴직 및 육아 지원 정책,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등 여성 경제 참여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여성 경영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으며 여성 경영진 육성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사례는 여성 경제 참여를 촉진하고자 노력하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 기업의 노력, 여성 인재 양성 등이 함께 이루어질 때 여성 CEO 비율을 높이고 사회 전반적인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2024년 현재 핀란드는 여성 CEO 비율이 47%로 세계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 40%에서 크게 증가한 수치이며 핀란드가 여성 경제 참여를 촉진하는 데 얼마나 적극적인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여성 CEO 비율이 높은 이유는 핀란드는 세계에서 가장 성평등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핀란드 사회에서는 여성과 남성이 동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다는 인식이 높습니다. 1906년 여성 참정권을 도입한 세계 최초 국가 중 하나이며 오랫동안 사회 전반에 걸쳐 여성 참여를 확대해왔습니다. 교육 및 일자리 기회에 있어서 남녀 간의 불평등이 적으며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육아 휴직 및 육아 지원 정책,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 등 여성 경제 참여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여성 경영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으며 여성 경영진 육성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핀란드의 사례는 여성 경제 참여를 촉진하고자 노력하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 CEO가 기업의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핀란드에는 여성 CEO를 위한 멘토링 및 네트워킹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여성 CEO들이 서로 경험을 공유하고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24년 여성 CEO 비율이 높은 국가 르완다는 여성 CEO 비율이 67%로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 56%에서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르완다가 여성 경제 참여를 이처럼 활발하게 촉진하는 배경에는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1994년 집단학살로 남성 인구가 크게 감소한 르완다에서는 여성들이 사회 재건의 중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성들은 경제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강인함과 리더십을 키워왔습니다. 정부는 여성 인력 개발 및 경제 참여를 국가 전략으로 삼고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의회 의석 30% 이상, 정부 부처 및 기업 임원 30% 이상을 여성에게 할당하며 여성 교육 및 기업 설립을 지원하며 여성 경영자 육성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여성이 가정에만 국한되어야 한다는 인식이 강했지만 최근에는 여성의 사회 참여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르완다에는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적인 여성 CEO들이 많습니다. 이들의 성공 사례는 다른 여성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으며 여성 경영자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제기구 및 다른 국가들과 협력하여 여성 경제 참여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공 사례는 여성 경제 참여를 촉진하고자 노력하는 다른 국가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 CEO 비율 증가는 기업 경쟁력 강화와 사회 경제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4년 현재 미국은 여성 CEO 비율이 27%로 세계 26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2023년 23%에서 다소 증가한 수치이지만 여전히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낮은 수준입니다. 여성 CEO 비율 27% 2024년, S&P 500 기업 여성 CEO 7.4% 2023년, 포춘 500 기업 여성 CEO 8.1% 2023년으로 여성 경영진 비율 증가 추세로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성 경영진 비율 증가 추세로 여성 CEO 육성 프로그램 및 네트워킹 활성화와 투자자들의 여성 경영진 투자에 중요성의 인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양성 및 포용성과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성 CEO 비율의 지속적인 증가가 예상되며 사회 인식 변화와 정책 지원, 기업의 노력이 필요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여성 CEO의 등장이 기대됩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성평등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미국 사회에서는 여성과 남성이 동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다는 인식이 높습니다. 미국 정부는 여성의 정치 참여와 경제활동 참여를 높이는데 적극적인 정책을 시행해 왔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여성 CEO를 채용하는데 적극적입니다. 여성 경영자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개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여성 경영진 육성 정책을 강화와 여성 경영자 네트워킹이 활성화되어 일과 가정 양립 지원 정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여성 CEO 비율 증가는 기업 경쟁력 강화와 사회 경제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4년 여성 CEO 비율이 높은 국가 28위. 대한민국 여성 CEO 비율이 25%입니다. 대한민국은 여성 CEO 비율이 25%로 세계 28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3년 22%에서 증가한 수치이며 한국의 성평등 문화와 정부의 정책 그리고 기업의 노력에 기인합니다. 여성 CEO 비율이 높은 이유는 한국 사회는 빠르게 성평등 문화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성과 남성이 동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다는 인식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여성의 정치 참여와 경제활동 참여를 높이는데 적극적인 정책을 시행해 왔습니다. 여성 CEO는 이부진 호텔신라 CEO, 이정혜 LG생활건강 CEO, 서민정 KB국민카드 CEO, 김선주 NH투자증권 CEO 등이 있습니다. 2020년 19%에서 증가한 수치이지만 여전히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낮은 수준입니다. 여성 CEO 비율 25%. 2024년, 2023년 코스피 상장 기업 여성 CEO 7.8%. 여성 경영진 비율이 증가 추세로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성 CEO 육성 프로그램 및 네트워킹 활성화와 투자자들의 여성 경영진에 대한 투자 중요성의 인식 증가가 필요하며 다양성 및 포용성의 중요성이 강조되어야 합니다. 여성 경영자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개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여성 CEO 비율 증가는 기업 경쟁력 강화와 사회 경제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성 CEO가 이끄는 기업은 다음과 같은 성과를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높은 수익성을 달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혁신적인 경영 전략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성은 기업 내 다양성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문화를 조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높은 직원 만족도를 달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